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있는 자세로 일하다 보면 종아리에 쥐가 나 단단하게 굳은 채 고통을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다리에 있는 핏줄이 울퉁불퉁하게 보인다면 스스로 하지정맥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속의 혈액은 심장에서 시작되고 동맥을 통해 몸 곳곳으로 공급이 됩니다. 이후 정맥을 통해 심장으로 다시 돌아가며 정상 순환하고 있습니다. 팔, 다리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 정맥은 근육 사이에 놓여있는 심부정맥과 피부 바로 아래 표재정맥, 두 가지 정맥을 이어주는 관통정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지정맥류는 표재정맥이 늘어나 돌출되어 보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지정맥류가 있는 다리는 항상 무거운 느낌이 들고 쉽게 다리가 피로해지며 간혹 근육통과 같은 아픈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있는 자세로 일하다 보면 새벽녘 종아리에 쥐가 나 단단하게 굳은 채 고통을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일시적인 증상으로 생각하거나 가벼운 근육통 정도로 생각하고 방치한다면 다리 건강 상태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 다리를 살펴보면 거미줄 모양의 실핏줄이 나타나기도 하고 병의 진행에 따라 피부 밖으로도 굵은 핏줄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피부가 검게 변하거나 궤양이 발생할 수도 있는 만큼 맞춤 치료법을 찾아 신속하게 개선해 보셔야 합니다. 육안상 튀어나온 혈관이 있고 초음파상 정맥 이상 소견이 발견된다면 근본적인 치료를 통해 증상 호전에 효과가 있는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무절개로 진행되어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혈관 경화요법은 초음파를 보며 주사를 이용해 혈관 내로 경화제를 주입하는 방식으로 혈관 섬유화를 유발하는 치료입니다. 혈관 직경이 상대적으로 큰 복제정맥의 시행 시 재발 우려가 다른 치료들에 비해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일반 레이저나 특수 레이저, 고주파 레이저를 이용한 열치료, 클라리베인이나 베나실 등 열 손상 우려 없이 시행하는 치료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지정맥류 치료법 종류는 다양하지만 개인의 증상, 상태 등에 적합한 치료법을 선택해 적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